DLENC가 내놓은 주거형 오피스텔 e편한세상 시티 고색은 서수원 권역으로 불리는 수원 권선구 고색동에 들어선다고 하는데요. 이편한세상 브랜드에 걸맞게 소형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우수한 상품성을 갖춰 실수요자들의 관심이 크게 쏠리고 있다고 합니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국내 첫 건설회사로 설립된 DLENC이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국내외로 수많은 교량 건설과 세계 최장 현수교, 국회의사당, 인천국제공항, 세종문화회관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고 있는 건물을 건설한 보증된 기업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편한세상 시티 고색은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 894에 125번지 1원에 위치, 지하 4층부터 지상 14층인 주거형 오피스텔로 총 430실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평형대는 전체 84제곱미터로 총 4개의 타입의 608대의 주차 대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이시는 동배치도와 함께 101동, 102동, 103동이 위치하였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A타입은 302세대, B타입 89세대, C타입 26세대, D타입 13세대로 구성됩니다. 프리미엄 라이프로 완성되는 이편한세상 시티 고색은 뛰어난 입지 환경으로 여러 개발호재와 교통환경을 제공하는데요. 약 1km 거리에 수인분당선 고색역이 있고 지하철 1호선, KTX가 정차하는 수원역도 약 3km 거리에 있습니다. 수원역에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C 노선이 오는 2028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으며 이 노선이 개통되었을 때는 서울 삼성역, 청량리역 등으로 이동하기 쉬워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단지 앞 건설로를 통해 삼성전자 수원사업장까지 차로 이동하기 편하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통뿐 아니라 고색이지구를 주변으로 다양한 개발호재도 함께 추진되고 있는데요. 때문에 고색이지구는 서수원 상업 업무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당수지구, 효행지구, 고색일지구, 탑동지구, 행정타운 배후단지 도시개발, 스마트폴리스, 수원 R&D 사이언스 파크 등 다양한 개발을 통한 서수원 생활권의 본격 개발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개발호재와 생활인프라, 교통호재로 그 미래가치 또한 상승세에 올랐는데요. 사업지 인근 지역 59제곱미터 리딩 아파트는 평균 약 10.3억 수준 가격 형성으로 이편한세상 시티 고색의 가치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59제곱미터부터 84제곱미터 타입까지의 청약가점이 타지역 대비 10점이나 더 높게 책정되는데요. 이는 화성시 41점, 용인시 46점에 비해 57점이나 되는 수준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바로 높은 의료 서비스를 가까운 곳에서 손쉽게 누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편한세상 시티 고색 바로 옆 부지의 수원덕산병원이 2024년 1단계 개원하고 2027년 공사를 완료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도보권에는 권선구청, 권선구보건소, 수원서 부경찰서 등이 자리한 권선행정타운도 있어 행정서비스도 가까운 거리에서 누리실 수 있으며 차로 약 5분 거리에는 수원역 롯데백화점, 롯데몰, KCC몰, AK플라자 등의 쇼핑시설까지 구축되어 있으니 금상첨화인 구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다양하게 배치되는데요. e편한세상만의 특화된 단지 내 시스템 적용으로 입주민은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생활을 누릴 수 있으며 스크린 골프룸, 피트니스, 라운지 카페, 개인 오피스, 멀티룸 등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공간부터 실내 놀이터, 키즈스테이션 등 어린 자녀를 위한 공간까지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도 조성됨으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e편한세상 시티 고색은 브랜드 이름답게 그 브랜드만의 특화된 시스템도 함께 보셔야 하는데요. 단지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고객의 안전을 생각하는 안전 시스템으로 범죄 안전 시스템, 방범 감지기, 주차관제 시스템, 고해상도 CCTV, 블랙박스 도어폰 등이 제공됩니다. 에너지 소비량의 최적화를 위한 에너지 비용 절감도 자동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거기에는 빗물 재활용 시스템, 지하주차장 LED dimming 제어, 전력 회생형 엘리베이터, 끊김없는 단열과 일괄소등 스위치, 이중창호, 대기전력 차단 시스템 등 일상생활에서 낭비되는 에너지 전력도 꼼꼼하게 절약되도록 구성했습니다. 최첨단 시스템인 스마트 라이프로 편의 시스템도 구현되는데요. 스마트폰 원패스, 주차인식 서비스, 주차유도 시스템, 무인 택배 시스템, 전기차 충전소, 인공지능 스마트홈 IoT 시스템까지 다채롭게 구성됩니다. 세대 간 갈등의 주원인이 될 소음에도 소음 저감 시스템을 적용시켰는데요. 주방 및 욕실 직배기 시스템부터 층간 소음을 대폭 줄여주는 60T 완충재, 방음 효과가 뛰어난 이중창호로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e편한세상 시티 고색은 세대원의 건강도 함께 책임지고 있는 건강 시스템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세먼지 저감 식재, 미스트 분사 시설물, 에어커튼, 지하 엘리베이터 홀 제습, weather station, 환기 시스템 및 지하주차장 자동환기 시스템까지 모든 생활 환경에 공기순환과 살균 서비스를 배치하였습니다. 유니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4A 타입은 침실 3개와 욕실 2개가 구성되며 3베이의 마통풍 아파트형 구조로 소비자의 선호도 높은 품목을 무상으로 제공시켜드리고 있습니다. 84B타입 역시 침실 3개와 욕실 2개가 구성되는데요. 4베이 구조로 더 넓어진 개방감을 구성한 넉넉한 주방을 이룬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극대화된 채광으로 쾌적한 생활 공간이 구성됩니다. 84C 타입은 3베이 구조로 이루어져 거실 양면 개방형으로 된 것이 특징인데요. 때문에 오픈형 거실과 주방의 채광과 환기가 극대화된 것이 특징입니다. 4베이 구조의 84D 타입은 넓은 개방감이 구성된 주방 구조로 역시 채광이 극대화된 것이 특징입니다.